희망 칼럼. 희망 칼럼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행당동 성서침례교회 이충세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평안하십니까? 주님께서 침묵하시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11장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나사로라 하는 어떤 사람이 병들었는데 그는 마리아와 그녀의 언니 마르다의 고을 베다니 출신이더라. 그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분의 발을 닦던 자더라. 그녀의 오라비 나사로가 병들었더라. 그러므로 그의 누이들이 그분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매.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의지함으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의롭게 된 자들, 그래서 천국에 가는 권세를 얻은 사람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이후 천국을 가는 여정에 있어서 거룩한 삶을 사는 성화의 과정 또한 믿음으로 감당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매우 곤란하고 위급한 상황을 맞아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님은 의도적으로 지체하시고 침묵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드시겠습니까? 또 그에 대하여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마르다와 마리아 두 자매는 조실부모하여 오빠인 나사로를 의지하고 살아왔는데 나사로가 중병으로 인하여 죽어가고 있을 때 저들은 다급하게 그리고 간절한 심정으로 사람을 보내어 예수님이 오셔서 고쳐주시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소식을 접하시고 의도적으로 이틀을 지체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지체하심에는 어떤 뜻과 목적이 있었을까요? 요한복음 11장 4절을 보면 주님께서 지체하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니 하나님의 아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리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21절을 보면 예수님은 이틀을 지체하신 후 나사로의 집에 당도하셨습니다. 그런데 나사로는 이미 죽은 지 4일이 되었습니다. 나사로의 위중한 소식을 듣고 뒤늦게 당도하신 주님을 향해 마르다는 원망하듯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마르다가 예수님께 이르되 주여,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으리이다.
하지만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더 크고 놀라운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계셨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주님은 드디어 나사로의 무덤에 서셨고 죄로 말미암아 죽음에 이르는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가슴 아파하시며 눈물을 흘리신 뒤 무덤에 누워있던 나사로를 부르십니다. 43절을 보면 나사로야 나오라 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수의로 손발이 묶인 채 무덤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어서 그를 풀어주어 다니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모습을 친히 보았던 많은 사람들은 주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일은 그로부터 수일 후 있게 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소원과 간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더 좋은 것과 더 큰 기쁨을 주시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믿고 확신하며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주님의 침묵 또는 더디 일하시면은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까지 내 생각들은 너희 생각들과 같지 아니하며 내 길들은 너희 길들과 같지 아니하니라 주가 말하노라. 하늘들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들은 너희 길들보다 높으며 내 생각들은 너희 생각들보다 높으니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예수님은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를 살려내신 부활의 주님은 여러분을 향해 단순히 의도적으로 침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가장 필요한 때에 최고의 기쁨과 주의 영광을 보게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오늘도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희망칼럼 지금까지 행당동 성서침례교회 이충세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길 원하시는 분은 서울전화 2292-4345번, 02-2292국에 4345번 행당동 성서침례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